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 전자증명서 발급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신문기사인데요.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은 했지만 접종 사실을 입증받기 위해서는 전자증명서를 디지털로 발급받아야 되는데 그에 대한 어려움이 있다는 기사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질병관리청 앱을 다운받아서 내 스마트폰에 예방접종증명서 발급을 하는 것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질병관리청장 정은경님이 스마트폰으로 백신 접종 전자증명서 발급한 것을 들어서 보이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이 속도를 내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어디를 가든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하지만 접종 유무에 따라서 마스크를 벗어도 된다고 하는데 접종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 증명서를 일일이 종이로 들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스마트폰에 접종 증명을 해두면 어디를 가든지 쉽게 보여줄 수 있겠죠. 질병관리청 앱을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아서 휴대전화로 본인 증명을 하고 증명서를 발급받는 것을 짧은 동영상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플레이스토어에서 질병관리청을 검색을 합니다. 위에서 여기에다가 질병관리청이라고 치면 되겠죠. 그럼 COOB 질병관리청이 나옵니다. 요것을 눌러줍니다. 눌러주면 질병관리청이라고 나오죠. 설치를 누르고 설치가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자, 설치를 하면 여기서 바로 열기를 눌러도 되고 휴대폰 화면으로 가서 쿠브라는 앱을 찾습니다. 찾아서 열기를 클릭합니다. 잘 찾지 못할 때는 여기에다가 쿠브라고 쳐도 됩니다. 자, 첫 번째 화면이 나오고 언어를 선택해 주세요. 한국어겠죠. 그 다음 대한민국 선택이 됐으니까 그대로 확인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5가지의 설명이 나오는데 그냥 건너뛰기를 눌러도 됩니다. 자, 카메라에 대한 접근 권한 확인 누르시고 그 다음에 정보 수집 약관에 동의를 해야지 되겠죠. 체크, 확인. 그 다음 본인 인증하기를 눌러줍니다. 본인 인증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설명이 나옵니다. 그냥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본인 확인, 내가 어떤 통신사를 쓰는지 선택하고 여기 체크를 눌러줍니다. 시작하기를 누르고 그러면 패스앱이 설치되어 있으면 패스앱으로 하면 되겠고 그렇지 않은 분은 문자로 인증하기, 저도 문자로 인증하기를 눌렀습니다. 누르면 이름, 주민등록번호, 다음 휴대폰 번호, 인증번호를 입력하면 확인을 누르면 진행하기 그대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본인 인증을 완료했습니다 하고 성명, 생년월일, 성별 나옵니다. 다시 이름과 생년월일이 나옵니다. 발급받기를 누르고 그 다음에 성명, 생년월일, 증명서가 발급되었습니다. 백신 종류, 번호, 접종 차수 1차인지 2차인지 이름. 자, 발급된 것은 이것을 옆으로 스르르 누르면 뒤에 본인 증명서가 나오고 백신 종류, 접종 날짜는 언제다 하고 나옵니다. 따라서 어디를 방문을 했을 때 휴대전화를 통해서 보여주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천천히 정지된 화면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열어서 나오는 화면에서 질병관리청을 입력합니다. 질병관리청을 입력하면 이 중에서 COOV 질병관리청을 선택해야지 되겠죠. 질병관리청을 선택해 줍니다. 그럼 질병관리청이 나오면 설치를 눌러주면 되겠죠. 질병관리청 앱의 아이콘 모양입니다. 내 스마트폰 홈 화면으로 나가서 바탕화면에서 질병관리청 앱을 찾아서 실행합니다. 앞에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잘 찾지 못할 때는 파인드 검색이라는 곳에서 입력을 해서 쿠브라고 하면 보여줍니다. 또 가장 나중에 설치한 앱은 제일 마지막에 있으니까 어디에 있는지 옆으로 화면을 넘겨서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질병관리청 앱을 찾아서 실행을 해줍니다. 자, 실행을 하면 첫 화면 이렇게 나옵니다. 언어를 선택해주고 언어 한국어로 선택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확인 확인 빨리빨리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 국가명도 대한민국 되어 있으니까 그냥 넘어가시고, 그 다음에 완벽한 개인정보보호에서 점이 5개 있으면 5가지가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일일이 보시지 않아도 그냥 건너뛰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건너뛰기를 누르면 확인 누르시고 접근 권한은 허용해 주셔야 되겠죠. 확인. 정보 수집 약관에 동의해 주세요. 동의를 해야 이 앱을 쓸 수 있겠죠. 체크를 해서 동의를 해줍니다. 동의하고 난 뒤에 확인. 확인을 하면 본인 인증 화면이 나옵니다. 그럼 본인 인증하기를 눌러줍니다.
본인 인증하기를 누르면 통신사 본인 인증 단계로 진행합니다. 어떤 통신사를 이용하는지 그 통신사를 통해서 본인 인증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본인 명의 기기로 인증 가능하다는 거 그냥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자, 다음 단계로 진행되면 내가 어떤 통신사를 이용하는지 4개 중에서 본인이 이용하고 있는 통신사를 클릭합니다. 통신사를 확인한 뒤에 필수 동의사항 체크하고 시작하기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아래로 내려보면 문자로 인증하기, 문자로 인증하기를 선택했습니다. 본인 이름, 주민등록번호, 앞에 생년월일 6자리와 뒤에 성별을 나타내는 한 자리까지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휴대전화번호, 그 다음에 보안 문자라는 것이 나오는데 이 보안 문자는 여기에 2884라고 나오면 여기에 2884라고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근데 때때로는 이 보안 문자가 정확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요 옆에 있는 요것이 새로 고침입니다. 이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르면 또 다른 보안 문자가 나옵니다. 내가 읽기 쉬운 보안 문자가 나왔을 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버튼입니다. 새로 고침 버튼. 계속 진행하기를 누르면 다시 이름, 주민등록번호, 휴대폰 번호, 여기서 보안 문자까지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내 휴대폰으로 메시지가 오게 됩니다. 그럼 그 전송받은 숫자를 입력하고 나서 확인을 눌러주면 되겠죠. 그럼 다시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냥 진행하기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름, 생년월일, 성별까지만 확인하면 되겠죠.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질병관리청에서 제공되는 정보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이름, 생년월일이 나옵니다. 확인을 눌러줘야지 되겠죠. 확인 눌러주고 다음 화면에서 보면 본인 인증증명서라고 해서 성인이고 이름, 생년월일이 다시 나옵니다. 그럼 이제 본인 인증까지 했으니 그 다음에는 코로나19 예방접종 증명서를 발급받으면 되겠죠. 발급받기를 누릅니다. 자, 증명서가 발급되었습니다. 백신을 맞아야 증명서가 발급되겠죠. 모두 다 맞으셨을 테니까 백신은 코로나 백신이다. 백신 제조사는 내가 맞은 백신 AJ냐 화이자냐 모더나냐 얀센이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내가 맞은 백신의 번호, 그 다음 접종 차수 1차인지 2차인지 접종 일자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확인을 눌러주면 자, 코로나19 예방접종 증명서에서 접종 차수 1차, 2차 다 아래에 나오고, 그 다음 백신 제조사, 그 다음 접종 일자 같이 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면 위에 회색 부분에서는 내 이름과 생년월일, 그 다음 파란 부분에서는 내가 맞은 백신하고 백신 접종 일자가 함께 보여집니다. 이 시간에는 백신 예방 전자접종 증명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뭐 종이나 스티커나 이거는 분실되기 쉬우니까 늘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으로 접종 증명을 하면 언제 어디를 가든지 필요할 때에 직접 보여드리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